트로트 가수 정동원의 어머니에 대한 사진이 전혀 공개되지 않는 이유에 대한 충격적인 진실이 밝혀졌습니다. 친척들이 그의 어머니 사진을 모두 불태웠다는 사실이 최근에 알려지면서 많은 팬들과 대중들 사이에서 큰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의 배경에는 가족 내부에 숨겨진 이야기가 있었으며 이제 그 실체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정동원의 어머니 사진이 없어진 이유는 가족 간의 복잡한 내부 갈등에 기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부 친척들이 개인적인 갈등으로 인해 모든 사진을 파기한 것으로 전해졌으며 이로 인해 정동원의 어머니에 대한 시각적 기록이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가족 간의 미해결된 감정과 오해가 얼마나 깊은지를 보여주는 사례로 많은 이들에게 안타까움을 주고 있습니다. 정동원 본인은 이 문제에 대해 공개적으로 많은 말을 하지 않고 있으나 친한 친구들과의 대화에서 그의 어머니에 대한 애정과 그리움을 종종 표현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팬들은 이 소식을 접하고 정동원과 그의 가족에 대한 지지와 위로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으며 가족 간의 화해와 평화를 바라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사진이 불타버린 것 이상의 깊은 가족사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가족 구성원 각자가 겪은 고통과 오해가 쌓여 이러한 결과를 낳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동원의 가족 내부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결될 수 있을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많은 이들이 가족 간의 소통의 중요성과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정동원과 그의 가족이 앞으로 어떻게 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화합의 길을 찾을 수 있을지 많은 이들이 지켜보고 응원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